선생님, 근데 제가 알기로는 양지로 국물을 내면 이제 최소 집에서 해도 최소 두 시간 이상 원래 끓여야 돼요.
아.
사십 분으로 그럼 진한 맛 나올까요? 똑같이?
걱정을 마세요. 자, 넣기만 하면 양지를 딱 사십 분만 끓여도 가마솥에서 네 시간 끓인 것처럼 국물 맛이 진하게 우러나는 저만의 비법이 있습니다.
아.
저랑 친한 맛 칼럼니스트가 소고기 국밥을 먹어보더니 정말 국밥 전문점을 오픈하면 대박 날 거라고
아. 네.
이야.
극찬을 했어요.
이야, 맛
맛 칼럼니스트가?
네, 맛 칼럼니스트가.
그래요. 자, 비법맨.
대공부요.
비법맨.
자, 가마솥에 반나절을 끓여서 만드는 칠십 년 전통 함안 소고기 국밥. 아, 그 맛집의 깊고 진한 국물 맛을 단 사십 분 만에 만드는 놀라운 비법이 이 안에 있습니다. 더욱더 놀라운 것은 잘 배워서 서울에 국밥집 하나 내면 대박 날 수 있을 거라는 어쩌면 놀라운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국물이 걸쭉하지도 않고 진짜 시원하고 맛있고.
맞아요.
정말 맛이 풍부해. 여러 가지의 맛 들어가는 거예요.
셋!
어? 이게 뭐예요?
저게 뭐예요?
밀가루예요?
밀가루?
가루와 뭐 액체인데 저게 뭐죠?
누룽지 가루?
콩가루, 현미,
콩가루,
미숫가루?
제 비법은 바로 배즙과 메밀가루입니다.
아, 메밀가루.
메밀가루. 예, 고기를 배즙과 메밀가루에다 오 분만 재웠다가 국물을 끓이면 반나절 동안 끓인 것처럼 양지 국물이 진하게 우러납니다.
네.
아니 근데 잠깐 재워놨다가 끓이는데 몇 시간을 끓인 것처럼 그 진한 육수가 나온다고요? 아, 이건 좀 사실 믿기지가 않는 말인 것 같아요.
그럼 배즙이랑 메밀가루를 얼마나 넣어야 그렇게 진하게 되나요?
자, 고기에다가 배즙 사분의 일 컵.
간단하네. 그것만 넣으면 되니까.
달, 달달하니.
네.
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묻힌 다음에요. 메밀가루를 네 스푼.
아, 국물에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고기에다가.
네, 국물에 넣지 말고 국물에 넣으면은 이게 덩어리가 져요.
네.
그래서 배즙을 예, 충분히 버무린 다음에 메밀가루를 하면은 버무리면은 이게 싹 스며들어.
미리미리.
그러면서 코팅이 되겠죠. 그리고 국물이 깨끗해요. 둥둥 떠다니지 않고 이렇게 해서 한 오 분만 두시면 끝이에요.
아, 오 분.
네. 이렇게 돼서 진한 국물 나온다면 이거는 진짜 거의 너무 신기한 거네요.
대박이죠.
야.